안녕하세요. 털게 등장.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국 사회는 삶이 너무 나락가지 않으려는 공포에 기반해서 굴러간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맞다 맞다 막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말 나온 김에 한번 코인을 한번 더 사실 그건 아니고 또 한번 이렇게 걸으러 한번 나왔다가 또 한번 이렇게 쓱 한번 또 카메라를 꺼내서 한번 썰을 또 풀어봅니다. 예, 여러분, 제가 미국에 살잖아요 지금. 근데 미국 사람들이 한국이 살기 빡센 사회인 거를 알까요, 모를까요? 한국계 미국인 말고 한국에 특별히 관심 있는 사람 말고 그냥 미국 그냥 아저씨 알아요. 예, <laughs> 알아요. 제가 얘기해 보면 보통 두 가지를 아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경쟁적인 거, 문화가 되게 경쟁적이고 요거 되게 많이 알고, 또 다른 하나는 출산율 낮은 거, 뭐 이거는 워낙 뉴스랑 다큐랑 이런 데서 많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알아요. 근데 이제 잘 모르는 거는 우울증 1위, 자살률 1위, 이제 이런 거는 잘 모르죠. 근데 뭐 모르면 모르는 대로 놔주지 뭐 굳이 뭐 제가 얘기를 그걸 꺼내겠어요. 그거 뭐 좋은 거라고 뭘 얘기를 해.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참 우리 한국 사람들이 참 중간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가면 끝까지 가지 중간은 잘 안 하는 거예요. 예. 확실히 좀 불같은 게 있다. 근데 이제 그 살기가 왜 이렇게 빡세냐. 사실 GDP도 높고 선진국으로 분류된 지도 꽤 됐는데 저는 지위완벽주의 때문에 살기 빡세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위 완벽주의가 뭐냐? 그러니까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상위 10%가 아니야? 그럼 넌 못난 놈이야. 이게 있어요. 너는 loser야. 그러니까 뭐 학벌로 따지면 인서울 4년제가 한 10%라고 따지면 너 인서울 4년제야? 그게 아니면은 입시 실패, 지잡대. 그리고 직장도 대기업 정규직이 한 10% 정도 되거든요. 임금 근로자 중에서. 너 대기업 정규직이야? 맞으면은 이제 인정인데 아니면은 조소기업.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그러니까 중간을 잘 인정을 안 하거든요. 보통을 보통으로 안 봐주는 거죠. 나락으로 보는 거죠. 나락으로, loser로. 그게 뭐냐? 그게 지위 완벽주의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삶의 추동력이 공포에 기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지금 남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제 얘기하는 건데. 왜냐면 top 지위에 못 들었으면 망한 걸로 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상위 10%에 못 들었다, 그냥 내가 중간 정도 한다, 평균적으로 했다고 쳐보세요. 그게 중간이면 거기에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몰려있는 구간이잖아요, 정규분포라는 게. 그럼 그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들게 제일 평균적인 모습, 보통의 모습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라는 거야. 왜냐면 지위 완벽주의이기 때문에 10%가 아니면은 아니, 그건 망한 거예요. 50%고 60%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이 중간지대가 없어지는 걸로 인해서 공포가 생깁니다. 여러분, 상위 10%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케이지에 10명 넣은 다음에 싸워. 마지막으로 남는 한 사람만 인정한다. 그 10명이 이길 자신 있어요? 그럼 어떤 분이 뭐 자기 MMA 배우고 막 이런 분들은 그러겠지. 자신 있는데요. 그럼 거기서 수학으로 하면 10명 집어넣은 다음에 수학으로 한 명만 사라진다. 그럼 또 그 사람도 공포에 느낄 거 아니에요. 저번에 말한 고독사도 마찬가지죠, 사실. 1인 가정이 늘면서 혼자서 이제 재택으로 죽는 게 가장 일반적인 죽음의 모습이 될 텐데, 그게 이제 공포로 자리 잡으니까, 어르신 나중에 나이 들어서 노후 대비 안 돼 있고 돈 없고 자식 없으면요, 나중에 죽어서 시체 썩는 냄새 나고요, 중간에 다 피해주고 죽어요.
이런 식으로 공포를 조장하잖아요. 아니면 입시면은 너 서울에 뭐 어디 있는 대학 못 가면은 너는 입시 실패한 거야. 아파트 나만 못 사면 벼락거지야. 모든 게 다 내가 하나 삐끗하면은 날아간다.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제 공포가 삶의 메인 감성이 되고, 그렇게 됐을 때는 당연히 우울증도 들고 출산율도 떨어지고 번아웃도 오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는가. 이게 다 지위 완벽주의랑 관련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이 보통으로 인정을 못 받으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보통이 인정받지 않은 거는 무슨 우리는 모두 특별한 존재야, 우리는 모두 빛나는 존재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왜 내가 빛나야 됩니까? 왜 내가 특별해야 됩니까? 저는 특별하지도 빛나지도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나는 보통이면 괜찮다는 거예요. 내가 왜 빛나야 됩니까? 내가 왜 특별해야 됩니까? 나는 그냥 보통이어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보통이니까. <laughs> 근데 이제 이 지위 완벽주의를 우리는 다 갖고 있다. 이웃한테도 들이대고 자기 스스로한테도 들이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힘들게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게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좀 상담 많이 하잖아요. 어떤 학부모가 와요. 아, 자식 때문에 마음고생이 많으시대요. 그럼 자기는 자식이 그냥 보통만 돼도 좋겠대요. 그래요? 그 보통 자식이 어떤 자식이 보통인데요? 들어보면 보통이 보통이 아니야. <laughs> 교우관계 원만하고 선생님들 말 잘 듣고 성적은 뭐 서울에 대학 갈 수 있을 정도로 하고, 예, 나는 많은 거 안 바래. 그냥 보통이었으면 좋겠어. 뭐 그러거나 아니면은 집안에 문제가 있어서 저는요, 저희 집이 저희 가정이 그냥 보통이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평범한 가정이 제일 부러워요. 그래요. 근데 평범한 가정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 아무리 잘 나가 보이는 집을 가도 거기에 다 죽을 만큼의 고통과 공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사랑 변호사랑 부부랑 서로 만나서 살아도 그 사는 집에 가보면 다 자기 나름대로의 삶의 고통과 불안이 있거든요. 마음고생이라는 건 그건 무조건 있어요. 뭐 BMW 살까 벤츠 살까 이런 고민 말고 진짜 내가 죽을 만큼의 고민은 누구나 다 안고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미국에 살면서 제가 조금 부러운 거는 여기는 보통을 보통으로 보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냥 애가 뭐 공부 엄청 잘하는 거 아니고 그냥 뭐 웬만치 그냥 하면은 아이 뭐 보통 집 주변에 있는 집에서 가까운 주립대학 가가지고 졸업해가지고 그냥 잡 잡고 월급 받고 사는 거지 뭐. 여기서 막 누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아유 차는 당연히 BMW 끌어야지, 아 당연히 대학은 아이비리그 나왔어야지, 집은 당연히 10억 이상 집을 가져야지라고 누가 만약에 그런 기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치면은 와 완전 애가 완전 fucked up 됐네, 완전 spoil 됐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보통을 보통으로 안 보는 사람에 대해서 쟤는 기준이 약간 이상해 이렇게 제가 만난 사람들은 좀 그렇게 보는 그런 것들이 조금 부러웠습니다, 미국에 살면서. 근데 이 지위 완벽주의에서 공포에 기반하잖아요, 이 심리가. 근데 이 공포가 어떤 공포인지를 이렇게 파고 들어가 보면 뭐가 있냐면은 무시가 있어요. 무시. 내가 무슨 무슨 대학 못 가고 어느 어느 정도 직업 못 잡으면은 친구들이 무시해요. 주변 사람들이 무시해요. 저를 얕게 볼 것 같아요 라는 되게 그런 시각이 들어가 있거든요. 타인이 나를 무시하는 거. 그래서 이제 저는 한국이 더 GDP가 올라가기도 어렵고 이제 성장률은 무조건 이제 저성장 시대로 갔고요. 더 이상 고성장 시대의 기준을 갖고는 살아갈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한국 사회에서 한국 사회가 더 나아져야 돼, 더 나아져야 되는 부분이 더 많은데 적어도 경제 성장이 또 앞으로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사회에서 내가 나를 챙기는 방식은 저는 내가 보통이어도 괜찮다는 방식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의 시선으로부터 조금 자유로워지지 못하면 그 무시의 공포와 나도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그 굴레에서 벗어나기가 저는 굉장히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건방지게 해봅니다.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나는 살아보니까 나는 내가 잘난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까 나 보통인 것 같거든. 그래, 나 그냥 보통으로 살아갈게. 그러니까 니네 쭉쭉 올라가. <laughs> 니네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라. 나는 살아보니까 보통이다. 나는 이 자리에 있을게. 이게 그렇게 나쁜 생각인가? 그러니까 제가 제 영상들이 다 그런 내용이잖아요. 뭐 수저 게임 은퇴. 나는 경제생활은 열심히 하겠다. 근데 네가 잘 사네 내가 잘 사네 그 게임 수저 게임으로 들어가서 막 아웅다웅하면서 육식 가지고 스트레스 받진 않겠다. 아니면 자존감은 소비가 아니라 책임에서 나온다. 내가 소비를 남보다 많이 하는 거에서 자존감이 나오지 않고 내가 내 한 몸 책임지고 남한테 의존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에서 자존감이 나오는 거다. 제가 사실 올리는 내용의 영상들은 다 사실 그쪽 방향을 추구하고 있죠. 그래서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갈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이 언제라도 나를 무시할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제 내가 내 목줄을 다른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는 것이고, 남의 인정 좀 받아보겠다라는 욕심이 있으면 이제 거기서 괴로움이 나오게 되지 않나. 이렇게 쓱쓱 이렇게 걸으면서 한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게 지위 완벽주의가 있으면은 보통의 사람들이 이렇게 어깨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지 못하거든요. 보통의 자리가 보통의 자리가 아니라 되게 부끄러운 자리가 되어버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중소기업 문제만 해도 중소기업이 어려운 이유는 되게 중첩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중소기업을 다니는 사람들이 중소기업의 문제를 지적을 하고 나서면은 보통 들어오는 감성이 뭐냐면은 아니 그 공부 열심히 해서 대기업까지 그랬어, 이런 식의 시각이 들어오잖아요. 네가 못해가지고 거기 못 들어간 건데 그건 뭘 남을 탓해. 그럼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하던 사람도 아휴 그래 내가 뭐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잘했어야지 뭐 나도 언젠간 옮기겠지 하고 뭔가 내가 내 자리에서 스스로 어깨를 당당하게 피고 못 서게 만드는 분위기가 있지 않느냐. 그리고 그렇게 되면 변화는 어렵지 않느냐. 조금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뭐 이건 뭐 제 전공 분야가 아니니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약간 뻘 생각을 조금 해보면은 여기 이제 걸어가는데 여기 저 길이 저기 좀 남아가지고 그 사이에 뻘 생각을 좀 해보면은 이렇게 완벽주의가 있는 사회는 되게 종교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완벽 무결한 거를 추구하는 거잖아요, 완벽주의라는 게. 근데 그게 되게 종교랑 되게 잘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도 예외가 아니고 이거 들으시는 분들도 예외가 아닐 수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완벽주의가 만연한 사회에서는 정치도 종교화됩니다. 나랑 생각이 달라? 그러면 이제 악마죠. 악마 새끼죠. <laughs> 죽일 놈 이렇게 얘기해주고, 펜질을 해도 약간 종교적이 됩니다. 감히 우리 오빠를, 아니 감히 우리 누나를, 이렇게 약간 종교적이 돼요. 그리고 막 엄청 우러러보고 신격화하는 그런 현상. 그리고 자기 개발을 해도 되게 종교적으로 해요. 그러니까 자기 개발이 뭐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조금 잘 살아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좀 일찍 일어나고 <laughs> 일찍 자고 무슨 뭐 테레사 수녀처럼 남을 위해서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자기가 잘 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 개발도 되게 종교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돈을 버는 비법이 있다. 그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끌어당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끌어당김도 있는데 근데 그런 거를 해도 그냥 내가 돈을 벌고 싶으니까 이런 의견도 있구나. 그래 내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얘기 아니라 되게 종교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완벽주의랑 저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종교도 굉장히 종교적이 됩니다. <laughs> 이게 뭐 개소리냐. 종교라는 거를 되게 윤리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잖아요. 남들한테 잘하고 이렇게 윤리적으로 받아들일 생활의 원칙이나 이런 거 받아들일 수 있는데 굉장히 종교적인 우주관이랑 신관에 좀 집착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 약간 얘가 삼천포로 가나? 완벽주의의 기준을 맞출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없을 때 우리는 종교적인 것으로 귀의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70점 맞던 학생한테 75점 맞으라 그러면은 공부를 할 텐데 70점 맞던 학생한테 100점 맞으라 그러면은 기도를 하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왜냐면 현실적으로 이걸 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보다는 종교적인 것에 기대게 되지 않을까. 어떤 이들한테는 종교가 교회지만 또 어떤 이들한테는 자기개발이고 어떤 이들한테는 미라클 모닝이고 또 어떤 이들한테는 코인이 종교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미라클 모닝이든 끌어당김이든 코인이든 주식이든 아니면 실제 교회든 절이든 조금 다 달라 보이지만은 본질적으로는 비슷한 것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약간 얘기가 약간 끝에 가서 뻘 생각으로 가네요. 예, 죄송하고요. 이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러면 살펴들 들어가세요. 예.